여보세요?
어, 말하라, 오바.
아, 대표님, 저기, 지금 매매 상사 차 있어요. 직원들이 타고 싶어요. 그거 가입 어떻게 보험 시켜야 돼요?
매매 상사 차가 있는데 직원들이 타려고 한다.
네, 네,
그 상품 차량이요?
네네네.
상품 차량인데 그 차를 타면 안 되는 거지.
아, 안 돼요?
그렇지. 상품 전시된 차량을 그냥 임의적으로 보험 가입을 한 상태에서 너도 나도 타겠다 이거 아니야.
아, 음. 아, 상품 차량 안 돼요?
어, 그렇지.
그럼.
그거는 도로에 굴러다니면 안 되는 차량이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이걸 타다가 만약에 사고를 일으켰다.
네.
대포차랑 똑같은 거예요.
음,
그 딜러들이 그렇게 해도 된다고 이렇게 알려줬어?
아니요, 아니요. 지금 제 친구 저한테 전화했는데, 그거 물어봤어요.
음, 어. 친구? 친구가 뭐 하는 사람이야?
보험 가, 아, 매매 상사.
차팔이요?
네.
어디서 그 못된 것만 배워갖고.
그래서.